오늘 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갖고 계신 성경책과 앞에 있는 스크린을 통하여 우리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봉독하기 원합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야훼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씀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야훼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야훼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야훼 성전이라, 야훼 성전이라, 야훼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과 두 손 모으고 엄지손가락 드시고 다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세요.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세요. 세상의 복보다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시는 우리 엘파소 순복음교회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받고 여러분들 받아서 이천이십일 년 힘차게 또한 달려나갈 수 있는 푯대를 향하여 사도 바울과 같이 달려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예레미야서 오늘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신앙의 중심은 어디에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예레미야가 아주 간절하게 말했던 성전 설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진을 찍을 때 여러분 보시면 어디에 서려고 합니까? 중심에 서려고 합니다.
곁가지로 저 바깥에 서려는 사람 대부분 없고요. 웬만하면 카메라 포커스에 맞추어서 한가운데 서려고 하다가 친구들과 동기들과 심지어 싸움을 하기도 합니다. 왜 사람들이 중심에 서려고 하는 것일까요? 중심에 서면 좀처럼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목을 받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유대 백성들에게 있어서 중심은 무엇이었느냐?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성전. 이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이 경배와 찬양과 예배를 드리는 분들과 함께 함께 하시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계속 유지되는 한, 있는 한 자신들은 안정감을 느꼈고 어느 민족도 이 성전을 흔들 수 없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명의 선지자가 나타나요. 우리가 오늘 주목할 선지자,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성전을 붙들고 놓지 않는 행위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죄를 지으면서 성전만 믿고 따르고 안정감을 느끼는 그 사람들의 중심을 흔들어 버렸습니다. 누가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랬습니다. 너희들의 삶을 바꾸지 않으면 너희들이 붙잡고 있는 이 성전, 안정감을 갖고 있는 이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이 말씀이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핵심 메시지였습니다. 이것이 유명한 예레미야의 성전 설교입니다. 오늘은 이 성전 설교를 중심으로 왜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의 중심을 흔들어야만 했을까? 그들의 의지하고 있었던 성전을 왜 흔들어야만 했을까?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 신앙의 중심은 바로 어디에 있는지 한번 관철시켜 보시는 귀한 믿음의 시간, 소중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 일 절부터 이 절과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야훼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야훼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야훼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야훼 말씀을 들으라. 너희는 이것이 야훼의 성전이라, 야훼의 성전이라, 야훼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이때는 아마도 절기였던 것 같습니다. 초막절과 같은 유대 명절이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절기를 맞이하여 유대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라갈 때에 그 한가운데 예레미야는 서서 어디에 섰느냐? 성전문에 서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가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습니다. 무엇입니까? 이것이 야훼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이것이 야훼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러 올 때 누가 그 성전문 한가운데 서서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믿지 말라 큰 소리 치고 있다면 그 치, 어, 큰 소리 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황당해 할까요? 예레미야가 이 설교를 하게 된 배경과 설교 이후에 그들의 반응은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에 나옵니다. 거기 좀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 이 시간 잠시 함께 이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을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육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힘있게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야훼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이 예레미야는요, 야훼 성막이 있었던 실로가 사라졌던 것처럼 너희들이 의지하는 이 성전도, 바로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질 것이다 라고 아주 큰 소리치며 외쳤습니다. 여러분, 실로 지도에 보시면요, 이 실로라는 지역은요, 이스라엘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지파가 모이기에 좋은 예, 장소였어요. 그 위치를, 아주 좋은 위치를 갖고 있었던 바로 실로. 가나안 정복 후에 열두 지파는요, 이 실로에 있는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로 똘똘 뭉쳤습니다. 그러나 각 지파들이 자신의 땅을 분배받게 되면서 자신의 땅에서 평범한 삶을 살기 시작하게 되면서 실로의 역할은 아주 작아지고 축소되기 시작합니다. 이 말씀은 모세를 통하여 계속 광야에서 돌고 도는 유목민 생활, 이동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 생활을 했을 때 그들은요, 하나님을 더 믿음으로 섬기기보다는 자신의 삶에 만족하면서 안주했다는 것입니다. 등 따숩고 배부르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갖다가 경청하고 순종하기보다는 엄한 곳에 신경을 쓰고 죄를 짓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여호수아가 분명하게 얘기했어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라, 그리고 더 가나안 땅 너희들에게 주신 것이니 또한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 하나도 남겨놓지 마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마라. 유언으로 남겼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유언을 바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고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하신 가나안 족속과 그냥 타협하면서 함께 살면서 그들이 섬기던 우상을 따라 섬기게 됩니다. 한마디로 물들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갖다 끼친 것이 아니라 이방 백성들의 그 섬기던 우상을 흡수해버리는 잘못된 신앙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가나안 그 족속들은요, 지금 손에 뭐가 있어요? 저것을 무엇이라 얘기하냐? 드라빔이라고 합니다. 손 안에 딱 들어와요. 우상입니다. 우상. 이 가나안 거민들은 손에 쥘 만한 크기의 신상인 드라빔을 가지고 있었어요. 집집마다 다 갖고 있었고 사람마다 다 만들어서 지니고 다녔다고 합니다. 굳이 실로에 가지 않아도, 힘써서 애써서 가지 않아도 편하게 집에서 저 드라빔을 손에 쥐고 제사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편리함을 추구했던 거예요. 여러분, 저 드라빔이 하나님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저렇게 돌로 나무로 만든 우상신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보면 죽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경거망동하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땅에서 축복을 받으면서 무슨 행위를 하느냐? 하나님께 범죄 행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하나님을 떠나가는 신실한 신앙을 갖기보다는 우상단지를 섬기게 됩니다. 편리함에 근거한 우상숭배 신앙이 공을 들여야 하는, 힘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힘을 써야 하는 실로 중심의 신앙을 대체하여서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맙니다. 아, 멀리 안 가도 이 드라빔만 갖고 있으면 나는 복을 받을 거야, 들어주시겠지 하고 편리함에 그들은 묻혀갔습니다. 그 결과 실로는요, 기원전 천오십 년에 블레셋에 의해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의지하고 하나님이 계시며 든든했던 안정감이 넘쳤던 그 성전이, 그 실로가 무너지고 맙니다. 결코 군사력이 약해서 무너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편리한 신앙, 자기 멋대로의 신앙을 추구하다 보니 결국 그들이 안정감을 갖고 제사 드렸던 실로라는 장소가 아주 무참하게 블레셋 군사들에 의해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예레미야의 성전 설교가 나오게 된 배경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 의하면 이 설교는요, 여호야김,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 행해진 것입니다. 바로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어요.
비씨 육백팔 년경입니다. 그런데 남유다 개혁의 영웅의 왕이었던, 영웅이었던 왕, 요시야 왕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을 개혁하고 종교를 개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고 했던 이 요시야 왕은요, 일 년 후인 육백, 비씨 육백구 년에 애굽왕 느고에 의해서 므깃도라는 장소에서 죽음을 당합니다. 남유다의 온 백성들은요, 그 왕을 위해서 애도했어요. 얼마나 요시야 왕을 의지했으면 그 왕이 죽었을 때 온 백성들이 통곡하며 애곡했답니다. 나라의 기강이 서갔던 때에 너무도 선한 왕을 잃게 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동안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그들을 지켜둔 신앙의 두 축이 있었어요. 신앙의 두 축. 먼저 첫 번째 하나의 축은 무엇이냐? 다윗 언약의 신앙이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엄청난 용기와 믿음을 보였던 이 다윗 왕, 이 다윗의 왕조가 영원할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윗 왕의 후손들은 망하지 않고 죽지 않고 또한 그 축복을 이어받는다. 왕이 지속적으로 계승된다. 그런 의식을 갖고 있었어요. 또 하나의 축, 두 번째 축은 무엇이냐? 성전의 신앙입니다. 이 말씀은요, 성전은요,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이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어요. 다윗 언약의 신앙과 성전 신앙이, 이 두 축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 왕의 후손이었던 요시야 왕의 죽음으로 그들 신앙의 한쪽 축만 남게 됩니다. 다윗 신앙, 언약의 신앙의 축복의 그 축은 어떻게 해요? 없어진 것 같고 이제 성전 신앙만 남게 돼요. 그들의 믿음이 약간은 막 흔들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계통의 왕이 평화롭게 이어가야 되고 전쟁에 나가서도 다윗처럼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죽었다는 거예요. 그 죽음을 맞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한 축이 흔들려 버리게 됩니다. 이제 그들에게 남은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 신앙이었어요. 그래서 요시야가 죽고 난 이후에 그해 맞이한 절기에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모이게 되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하게 부르짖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곳이 야훼 성전이라, 야훼 성전이라, 야훼 성전이라. 세 번씩이나 이곳이 우리가 예배드리고 경배하는 이 성전이 야훼 성전이라고 세 번이나 간절히 외쳤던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의 생각의 중심에는 바로 우리에게는 성전이 있다, 하나님이 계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전이 있기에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예레미야는요, 이러한 유대 백성들의 맹목적인 신앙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불러주셨고 사명자로, 선지자로 쓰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실로의 성막이 무너졌던 것을 기억하는 아나돗 출신의 제사장 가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실로의 붕괴에 대한 기억은요, 아나돗 출신의 제사장들의 그 사람들에게는 어느 누구보다도 생생하게 기억이 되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설명해 드리자면 다윗 왕 때로 거슬러 올라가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당시 다윗이 왕, 왕권을 가지고 있었을 당시 제사장의 두 축이 있었어요. 첫 번째 축은 아비아달이라는 제사장과 두 번째 축은 사독이라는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이 두 축을 이루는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 가문의 이 두 축을 이루었던 아비아달과 사독이라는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솔로몬을 왕위로 세울 때 여러 왕들이 있었기 때문에 전쟁을 치를 만한 것처럼 혼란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기까지 아주 혼란했습니다. 그럴 때 솔로몬을 왕위로 세울 때 아비아달이라는 이 제사장은 솔로몬의 적이었던 아도니야 편에 서게 됩니다. 잘못 줄을 섰죠. 결국 솔로몬이 왕이 되면서 이 아비아달이라는 제사장은 고향 아나돗으로 쫓겨가게 됩니다. 아, 자기를 솔로몬을 지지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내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고향 아나돗으로 쫓겨가요. 이 아비아달은 다름 아닌 실로 성전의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실로에 대해서 잘 알 수밖에 없었겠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주목해보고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바로 아나돗 제사장 힐기야의 제자였습니다. 그러니 이 아나돗에서 일어났던 실로의 무너짐에 대해서 잘 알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곳에 있었지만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아갔기 때문에 실로가 멸망한 것임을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에게는 지금 예루살렘 백성들의 상태가 실로의 멸망할 때의 상황과 비슷하다는 것을, 별반 다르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그들의 잘못된 삶의 방식을 바꾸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이러니컬하게도 성전이었다는 것입니다. 성전.
하나님이 거하시는 야훼 집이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에서 제사 드리면 우리는 안전하다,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그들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밖에 나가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순종하며 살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살지 않았던 그들이 성전에만 오면 안정감을 느꼈어요. 잘못된 신앙이죠. 그래서 성전이야말로 그들의 회개와 변화를 가로막았던 근본적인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잘못된 신앙을 지난주에도 말, 말씀드렸지만 무너뜨리기 위해서 성전을, 바로 실로 성전을 무너뜨리셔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성전 안에서의 제사만이 아니라 성전 밖에서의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신실함이 요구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교회에 오면 거룩 거룩, 밖에 나가면 거룩은 다 사라지고 하나님 다 사라지고 말씀 사라지고 내 뜻대로 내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 죄 짓고 살아가는 모습 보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같이 예레미야서 칠 장 삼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그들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이 바르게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내용이 오 절 이하의 말씀으로 나옵니다. 우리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칠 장 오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분명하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징계를 하시되 실로 성전을 무너뜨리시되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무너뜨리신 게 아니에요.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바로 세우셔서 외치게 하신 겁니다. 깨달으라고. 너희들이 지금 잘못하고 있으니까 깨달으라고. 깨달지 못하니까 실로 성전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백성들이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면 이곳에 영원히 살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한다는 것은요, 해석해 보면 지금 현재 나와 함께 살고 있는 내 지역, 내 나라, 가난한 이웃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시 이스라엘 땅에는 전쟁이 많았어요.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면 남자들이 전쟁에 나갔겠지요. 산 사람도 있고 돌아온 사람도 있고 죽은 사람도 있었겠지요. 죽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전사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고아와 과부들이 종종 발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성전 안에서 제사만 잘 드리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예배만 잘 드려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 안에서 예배를, 제사를 잘 드리듯이 또한 밖에 나가서 달리 도움을 청할 길이 없는, 하루하루 굶, 굶으면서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 가난한 이웃들도 돌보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적극적인 정의를 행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레미야의 입장에서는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것과 가난한 이웃을 돌보지 않는 삶, 모든 그 내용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삶을 사는 결과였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실이었고요. 예레미야의 이 성전 설교의 결, 결론은 성전 안에서의 신앙, 그 신앙에 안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전 밖에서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위협을 가하거나 압력을 가하지 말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지 말 것이며 세상 사람들처럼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무엇입니까? 편안한 신앙생활을 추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멋대로의 신앙생활, 내 멋대로의 종교생활, 내 멋대로의 기도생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중심, 바로 여러분들의 신앙의 중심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이천이십 년 성찬 예배가 마감이 되어 마지막 성찬 예배를 우리가 드리게 되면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 이 팬데믹 속에 살아가면서 나는 과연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뜻 받들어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 심령 가운데 예수님 살아계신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십일조 생활하고 주일 성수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그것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대해 가졌던 맹목적인 신앙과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전 밖에서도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지금 우리 미국도 대통령 선거 때문에 혼란하잖아요. 부정선거라는 내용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거짓을 말하는데 어떻게 정의와 민주주의 안에서 투표했던 사람들을 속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민족들을 어떻게 잘 다스릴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 예수 믿는 것은 그렇게 찬송을 하면서 밖에 나가서 거짓말을 서슴없이 한다면 그 사람이 진짜로 예수 믿는 사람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중심이라고 생각했던 그 실로를 무너뜨리시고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뜨리셨습니다. 잘못된 중심이 바로 무너져야, 허물어져야 사람들은 비로소 바른 중심을 찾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잘못된 것을 끝까지 갖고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를 그냥 놓아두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잘된 길로 가기 위해서 그가 붙들고 있었던 잘못된 것을 무너뜨려야만 바른 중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뽑으셔서 선포하셨고 돌아오라, 돌아오라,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바른 기초 위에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특히 어려울 때일수록 바른 신앙은 돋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보여지게끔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내가 바라는 풍요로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세워지는 삶과 신앙이 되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세워진 중심은 그 어느 누구도, 이 세상의 그 어느 누구도 흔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흔드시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하나님이 흔드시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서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이제 몇 주만 지나면 이천이십 년이 끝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렵다 힘들다 다 합니다. 그 가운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중심의 신앙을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님께 기도해도 아무 별 볼 일이 없네 하면서 주님을 떠나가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상의 혼잡한 우상 숭배와 문화 속에 허우적거리는 인생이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중심, 오직 하나님의 뜻에 중심을 두고 하나님 말씀주의, 예수님주의, 그 십자가 희생의 보혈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